남자 어피어런스 교육을 맡게 된 이공학번 곽도희라고 합니다. 준비물로는 이거 왁스랑 또 스프레이, 그리고 헤어 드라이기랑 또 젤이나 포마드 같은 거는 있으시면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머리를 다 말리시고 나면은 가르마, 자기 가르마를 찾기 힘드실 건데 이렇게 드라이기를 켜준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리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르마가 나뉘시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거기가 자기한테 가장 맞는 가르마고 자신의 가르마 위치니까 거기를 기준으로 해주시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꼬리빗을 하셨을 때 여기 눈썹 끝에서 대각선으로 아니면 이쪽으로 하시면은 이렇게 가르마 라인이 나오는데 이렇게 갈라주셔도 되고요. 자기한테 가장 잘 맞는 가르마 라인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자신한테 맞는 가르마를 찾고 나서는 이렇게 머리를 대강 갈라주시고 이 상태로 말려줍니다. 그 생머리신 분들은 이렇게 말리시면서 올려, 올려 치시면서 이제 구기면서 볼륨을 주셔도 되고, 저처럼 반곱슬이신 분들은 라인만 대충 따준 다음에 이렇게 내린 다음에 전부 말리고 나서 올려도 괜찮은데, 생머리신 분들도 있고 이제 반곱슬인 분들도 계실 거니까 저는 오늘은 이렇게 말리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쪽 머리 정리가 대충 끝났으면은 여기도 이제 죽는 머리 이쪽을 볼륨을 넣어줘야 되는데요. 이것도 뒤로 이렇게 말리다가 옆쪽은 붙여줍니다. 또 이제 여기가 죽잖아요, 많이 이쪽이. 그럴 때는 여기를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셔서 볼륨을 주셔도 되고, 또 이제 여기 빗을 여기다 넣은 다음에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이쪽 부분을 이렇게 하고 열을 좀 주신 다음에 빼시면은 이렇게 이쪽 부분이 볼륨이 이렇게 살아납니다. 우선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다 잡아주신 다음에는 왁스를 바를 건데요. 남자분들은 머리가 짧기 때문에 이 정도 오십 원 크기 정도만 떠가지고 손바닥에 비벼서 왁스가 덩어리지지 않게, 떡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손바닥에 잘 비벼줍니다.
다 비벼주셨으면은 처음에 왁스의 양이 많아가지고 안쪽 머리나 뒤쪽 머리부터 발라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안쪽부터 바르거든요. 이렇게 해서 옆머리 눌러주고 뒤쪽 이렇게 쓸어 넘기듯이 발라주고, 그 다음에 잔머리 같은 거 정리해주시고 이렇게 볼륨 같은 거 이렇게 구겨가지고 살려주시고, 이제 왁스로 가이드라인 끝까지 다 잡아주셨으면은 스프레이를 발라야 되는데요. 스프레이는 액체 스프레이랑 가스 스프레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는 머리가 잘 고정돼서 그냥 가스 스프레이만 사용하고 있는데, 잔머리가 많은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오시는 분들이나 또 잘 머리가 고정 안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두 개 다 쓰셔도 되고 그냥 하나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다 해주셨으면은 다 정리하고 이렇게 하셔, 하시고 이제 과복까지 다 깔끔하게 입고 나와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